네, 오늘은 교과 제2과 우리가 맺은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이 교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 신명기 28장 1절부터 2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부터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부터 2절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아멘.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저희 부모님께 때때로 이 값비싼 물건들을 사달라고 떼를 쓰거나 이렇게 조르게 되었을 때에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가 그럴 때마다 그 물건을 사는 것에 대한 조건을 저에게 거시고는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가 학교 시험 성적 평균이 10점 이상 올라가야 내가 이 물건을 사주겠다라고 하든지, 너가 부모님의 말을 앞으로 잘 들어야 이걸 사주겠다라고 하든지, 여러 가지 조건들을 저에게 거시면서 그 조건에 맞추는 삶을 살 때에 제가 원하는 물건을 선물로 사주겠다라고 그렇게 제안을 하시곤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부모님이 저에게 조건을 거실 때마다 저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게 되었는가 하면, 이 물건은 부모님이 조건을 좀 약하게 거시는 것을 보니 부모님이 충분히 나에게 사주실 의향이 있으신가 보다. 혹은 이 물건은 부모님이 조건을 생각보다 너무 세게 거시는 것을 보니 이거는 부모님이 사줄 의향이 없으시고 또 이 물건을 사달라고 하는 것을 내가 포기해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달성하기 쉬운 조건들을 부모님이 내세울 때에는 부모님도 그 물건을 사줄 마음이 있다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고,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달성하기 어려운 조건들을 부모님이 내세울 때에는 내가 이거는 할 수 없는 일이고 부모님이 별로 사줄 마음이 없으신가 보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자녀와 부모 사이에 선물을 두고 조건을 거는 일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때때로 일어나는 일인 것처럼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와의 사이에서 큰 축복과 구원의 선물을 두고 그것을 그냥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선물을 받기 위한 조건을 우리에게 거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교과에서 우리는 언약에는 먼저 두 종류의 언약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교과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방의 행동과는 상관없이 약속하는, 그냥 일방적으로 약속하는 일방적 언약이 있습니다. 이 일방적인 언약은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내가 다시는 이 지구를 덮는 또 다른 홍수가 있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던 그러한 언약을 우리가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 후에 맺으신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 인간의 어떠한 행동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맺으신 그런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어떤 죄를 짓더라도 아무리 말을 잘 안 듣더라도 하나님은 노아 홍수와 같은 전 지구적인 홍수를 다시는 내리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다르게 쌍방 언약이 있습니다. 이 쌍방 언약은 만약 네가 이러이렇게 하면 그때 내가 그것을 이렇게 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형태의 언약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맺는 언약이 아니라 그 언약을 맺는 대상이 어떠한 조건을 만족할 때에 그때의 축복을 내리겠다라고 하는 식의 그런 쌍방 언약인 것입니다. 마치 저희 부모님이 값비싼 선물을 얻으려면 시험 성적을 올려야 된다라고 그렇게 저에게 조건을 거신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사람들에게 쌍방 언약을 하시면서 어떤 조건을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재림교인들은 이러한 쌍방 언약에 대한 이해가 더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재림교회의 교리 중에 조건 불멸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이름만 들어도, 이 조건적 불멸설이라고 하는 이름만 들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영원 불멸설을 믿는 다른 개신교와 기독교인들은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람의 영혼이 무조건 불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 재림교회는 사람의 불멸, 영생에는 분명한 조건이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재림교인들의 믿음대로 구원의 조건에 대하여 성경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일서 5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렇게 분명하게도 성경은 우리 사람이 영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크신 선물을 얻기 위해서는 그 조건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어야 한다고 그 조건을 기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10장 22절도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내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믿는 믿음을 죽을 때까지 끝까지 지키고 견디게 될 때에 그때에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원을 얻는 조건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다. 그게 조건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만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지 않거나 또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기는 믿었지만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결코 구원의 선물을 얻을 수 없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구원의 조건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는 성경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고 그 하나님이 주신 조건에 우리가 만족시키지 못할 때에 그때 우리는 구원의 선물을 얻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은 쌍방 언약, 즉 하나님의 선물을 받기 위하여 우리 사람들이 만족시켜야 할 조건이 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하여 기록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그 조건을 충족시킬 때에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선물과 하나님의 축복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을 우리가 보게 될 때에 아주 자연스럽게 들게 되는 합리적인 의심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의 기준이 너무나도 높아가지고 마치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기 싫어서 조건의 기준을 높게 잡으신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 신명기 28장 1절부터 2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 속에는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여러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쌍방 언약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오늘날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게 되는 그러한 조건을 달성하게 되면 그때에 우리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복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선물의 내용을 보면 참으로 이 선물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이 너무나도 대단한 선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며 하나의 복만 주는 게 아니라 이미 모든 복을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누구나 탐낼 만한 그런 복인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복이 영적인 복으로서 우리의 구원을 의미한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이 선물은 대단히 큰 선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큰 선물을 얻기 위하여 만족시켜야 하는 조건에 대하여 생각을 해볼 때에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일까? 아니면 주지 않겠다고 하는 것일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복, 하나님이 제시하신 이 복을 얻기 위한 조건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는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삼가 듣다, 이 삼가 듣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쉐마 쉐마인데 들으라라고 하는 말이 쉐마입니다. 그 말이 두 번 반복되어져서 들으라 들으라 이렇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은 너희가 듣고 또 듣고 계속해서 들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명령을 너희가 하나도 빠짐없이 지켜 행하면 그때에 하나님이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뭐 이렇게 들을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우리의 귀로 들어야 하지만 우리는 주변 사람의 이야기도 많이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지인들의 이야기와 친구들의 이야기와 가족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우리의 귀로 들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기를 원하지만 그러기에는 우리의 귀가 담아야 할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고 또 순종하지 못할 때가 훨씬 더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굳이 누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가 그 사실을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주 냉정하게 판단해 보았을 때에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복을 얻기 위한 조건을 결코 만족시킬 수 없다고 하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으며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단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키고 순종하기에는 우리 사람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너무나도 악한 어쩔 수 없는 죄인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약한 우리 인간의 현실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에게 복을 주실 생각이 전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인간이 결코 달성할 수 없는 너무나도 높은 표준, 높은 기준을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생각이 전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 사람으로서는 만족시키기 어려운 조건들을 단 하나도 빠짐없이 완전하게 지키신 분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되며 이 모든 복을 얻게 된 분이 있으십니다. 그분은 누구인가 하면 바로 우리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들으셨습니다.
그분은 그의 제자들의 말을 듣기보다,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기보다, 세상에 권세가 있는 권위가 있는 왕들의 말을 듣기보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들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모든 명령과 그분의 율법을 단 하나도 빠짐없이 완전하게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삼가 듣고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키고 순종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선물에 대하여 빌립보서 2장 9절과 10절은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여러분, 아까 전에 읽었던 신명기 28장 1절과 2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킬 때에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쌍박 언약의 말씀이 지금 누구에게서 성취가 되어졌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취가 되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분의 명령을 온전히 지키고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게 되는 복을 얻게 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조건을 만족시키신 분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너무 높아 보이는 조건, 또 불가능해 보이는 조건, 인간으로서는 이룰 수 없을 것 같은 조건을 지금 누가 이루어 주셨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셨습니다. 내가 이룰 수 없는 일을 주가 대신 이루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라고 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얻을 자격이 하나도 없지만, 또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얻을 자격이 아무것도 없지만, 나를 대신하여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얻을 수 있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성경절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이라고 하는 선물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조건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그 조건을 우리가 아닌 우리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만족시켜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예수님을 모시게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은 사실 한 가지입니다. 사실 성경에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여러 가지 단어들과 여러 가지 요구들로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명령하시고 요구하시는 그런 조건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보내신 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모든 조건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특별히 하나님의 언약과 그분이 요구하시는 조건들을 볼 때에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그 조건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조건들 속에 예수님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모든 조건 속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라기 3장 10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11조 언약을 우리와 맺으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11조를 바치는 그 조건에 이를 때에 우리에게 하늘 문을 열어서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부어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11조를 바치는 것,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만족시켜야 할 조건이고 그 조건을 충족시킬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믿음 없이, 아무 동기 없이 그냥 십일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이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에 여러분, 이 십일조 언약은 우리로 하여금 돈이나 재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생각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값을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지게 되었던 그 빚을 전부 다 갚아주시고 탕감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삶은 모두 주의 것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정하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붙잡게 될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쌓을 곳이 없는 하늘의 복을 얻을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우리의 재물을 10분의 1로 정확하게 계산하여 드렸기 때문에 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죄값을 대신 갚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가 인정하고 믿기 때문에 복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얻기 위하여 해야 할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우리 마음 가운데에 모시는 것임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우리 마음 가운데에 모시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는 자로 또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고 순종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여겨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 모두가 바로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게 되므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서게 되는 그러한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 공부를 마치도록